얘들아, 아빠가 너네 옷가방을 안 가져왔다.
너네 옷가방을 안 가져왔다?
아니, 옷가방이 없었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숨이 차는데요. 저희 오늘 아주 갑자기 부산에 갑니다. 여기 짐 좀 실어주세요 아저씨.
여기만 가져가면 되죠.
여긴 다 내려놨어요, 내가 짐을.
아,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저는 일단 제 가방만 챙겨서 차에 타겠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짐을 다 쌌거든요. 우리 토니님은 옮기는 사람, 저는 짐 싸는 사람. 아주 분야가 확실히 나눠, 나눠져 있어요. 아, 이거 음료. 내면 우리 차 타고 가면서 마시는 거. 아, 이거 못 들어 어떡해. 자, 우리 네 식구 다 취향이 다 달라서 음료 하나 챙기는데도 진짜 시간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자, 당신 핸드폰 깜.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저희는 커피, 아이스 커피, 우리 나린이는 핫초코, 다린이는 버블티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부산에 왜 가는지 아직 설명을 안 드렸죠? 바로
아, 얘기하지 마요.
깜짝이야.
얘기하지 마요.
얘기할 거야. 부산 롯데월, 롯데월드 맞지? 롯데월드가 개장을 했잖아요. 거기서 저희를 초대를 해주면 좋겠지만 저희 돈으로 놀러 갑니다. <laughs> 뒤에 나다린이 없는 이유는 학교 끝나고 바로 고고. 지금 나다린 어
지금 아마 나다린이가 어? 목이 빠질 거예요. 학교 수업 빨리 끝나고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설레가지고 공부는 될라나 몰라. 다린이 씨 도착!
아.
끝났어요? 가방 저 뒤에다 놔세요, 저기다. 어, 나린이 저기 옵니다, 나린이.
야, 남자친구인가요 옆에?
어, 엄마, 저 누나, 누나 친한 친구야.
얘는 왜 남자애랑 같이 다니지? 어?
친한 친구?
저 친, 응.
누나 친한 친구야?
어.
나린씨, 남자친구야?
아니.
아니야?
누나 친한 친구.
남자친구 아니야? 어? 아, 그냥 남사친이야?
친한 친구.
자, 이제 진짜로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응.
고고!
애들아, 소리 한번 질러!
어. 예!
자, 부산에서 만나요. 자, 여러분, 지금 부산에 도착을 해서 지금 주차장인데요. 하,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제가 뭐요?
왜 그러셨어요?
제가 뭐요? 전 모르죠.
얘들아, 아빠가 너네 옷가방을 안 가져왔다.
너네 옷가방을 안 가져왔다?
아니, 옷가방이 없었다니까요.
옷가방이 왜 없어? 거기 옆에 있었어. 다 내가 챙겼는데 애들 옷. 분명히 챙겼는데 왜 없냐고.
당신이 안 챙겼겠죠. 없었어야겠죠.
야, 아빠 몰카 하나 봐. 뒷자리 좀 찾아봐.
무슨 몰카야, 몰카는.
이거는 나린이 학교 가방이고 학교 가방 학교 가방. 진짜 없어. 야.
챙긴 거 찍었어요 혹시?
어.
찍었냐고요?
아까 내가 짐 있는 데서 오프닝하고 찍혔을걸?
응.
여기 짐 좀 실어주세요, 아저씨.
여기만 가져가면 되죠.
여긴 다 내려놨어요, 내가 짐을.
아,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저는 일단 제 가방만.
챙겨서 차에 타겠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짐을 다 쌌거든요. 우리 토니님은 옮기는 사람.
그 왜 그 가방을 숨겨둬요? 안 보이게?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 빼고서 그 안 보이는데 둔 게 숨겨둔 거 아니에요?
아, 나 안 숨겨뒀어요.
싸워봤자 어차피 이름 걸어서 부산까지 왔어. 다시 갔다 올 거야 집에? 아니죠? 뭐 해결책을 찾아야지 왜 싸워요?
나린아, 해결책은 두 가지야. 너네 오늘 입은 옷을 삼 박 사 일 동안 계속 입고 <laughs> 그거 근처에 마트를 검색해서 당장 얘네들 옷을.
사야 되겠네.
왜 그랬어? 진짜 생각보다.
아니 왜 그거를 숨겨둬?
와, 그나마 잠바 이거 애들 추울까봐 의자에 항상 여기다 놓거든요, 잠바는. 요거 너무 다행이고, 속옷은 또 내가 여기다 넣었어요. 애들 속옷은. 얼마나 다행이야. 속옷까지 살 뻔했어, 양말이랑. 엄마, 그게 없다고 하나도.
바지랑 옷은?
<laughs> 얘, 얘 깊은 지금 깊은 한숨을 나, 한숨이야. 일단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까 호텔 먼저 체크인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와서 근처에 마트에 가서 옷을 좀 급하게 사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잠깐만, 이거 카드 껴야 돼.
자, 도착했어요?
어, 깜깜해. 어, 깜깜해.
오, 너무 깜깜해.
신발 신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빨리 키세요, 빨리 키세요.
여기다 끼는 거 아닌가?
아이, 거참 촌스럽게 진짜.
아, 그냥, 그냥 켜지네요.
어, 됐어요?
아, 끼는 거 아니네요.
자, 한번 봅시다.
아, 예쁜 조명 아래 여기가 지금 거실입니다.
네, 티비 보는 방이에요.
거, 어, 티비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뭐지? 저기, 어, 깜깜해.
화장실이다.
밤에 와가지고. 아, 화장실? 아담한 화장실이 하나 있고, 아, 이쪽에 욕실 큰 게 있네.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 대박. 그리고 여기는 아하, 침실.
여기는 잠자는 방.
여기를 올려봐. 이 커튼을 올려봐.
어디?
그렇죠, 풍경을 봐야죠, 풍경을.
대박이야, 뷰가.
에?
어, 올라간다, 올라가. 진짜 올라가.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헉! 광안대교. 광안대교 view야, 오빠!
엄청난데?
그리고 여기 바다야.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이네, 이거. 아우, 아, 아쉽네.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어, 여기 떨어질까봐 무섭네.
어디, 어디? 와!
오.
지금 여기 십사 층이거든요. 이거 지금 마트 검색했어, 마트.
네. 아, 빨리 마트를 가야 돼, 진짜.
나 지금 바빠.
애들 옷이 없어.
오, 잠깐만.
어디 있어요?
걸어서 십 분 거리에 마트가 있어요. 대형마트.
마트?
그 마트에 옷 팔지 않을까? 열한 시에 문 닫는데?
지금 몇 시에요? 빨리 갑시다, 그러면.
지금 잠깐만. 지금 일곱 시 사십구 분 걸어가면 도착하면 여덟 시.
예.
옷 사고 뭐하고. 야, 빨리 가야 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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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우리 배도 고픈데 지금. 옷을 왜 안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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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방을 왜 안.
그거를 왜 나한테 자꾸만 그래, 숨겨두고서.
와, 나오자마자 광안대교. 잠깐만, 이거 무슨 태풍이야.
바람 부는 거 봐, 바람 부는 거.
자, 그리고 나리 다린이가 옷이 작아질 때가 돼서 옷을 살 때가 됐어요. 나린아, 좋게 생각해. 좀 미리 산다고 생각하면 되지. 응. 그치? 와, 도착했다 드디어. 어, 열두 시까지 하네? 인터넷은 열한 시가 나왔는데?
응?
좀 여유있게 해도 되겠다.
응.
어.
나린아, 우리 선택 여- 여지가 없는데 우리 이런 거 한번 입어보자.
싫다고 했는데 왜 자꾸 계속 물어봐?
없어, 옷이 많지가 않아.
저기요, 나린이 요즘 사춘기야.
예.
조심해.
아,
우리 가디건 같은 거 하나 사면 되겠다.
뭐예요?
잠깐. 어, 딱 이거 됐다, 이거.
아, 바지 좋은데, 딱 좋은데.
백오십. 이거 좋은데 예쁘다.
예.
나린이는?
이런 색이 좋아.
아, 요런 거요? 청바지 같은 종류?
자, 나린이 바지 지금 갈아입었는데, 오, 되게 예쁘다. 거울 보면 어때? 봐봐.
괜찮아.
어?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짧아.
일단 고민을 좀 해봅시다. 예쁘긴 한데. 자, 두 번째 티까지. 오, 어때?
좋아.
이쁜데?
응.
어, 좋았어. 통과. 어때?
예뻐.
엄마 봐봐. 티도 예뻐?
응.
바지 되게 편하게 생겼는데?
응.
이것도 합격이야?
응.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거, 요 티는 칠 부. 오케이, 콜. 자, 다린이 첫 번째 착장. 어때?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응, 지금 이거 사고 있어.
<laughs> 알았어요. 그러면 이거 합격. 자, 저 다린이 두 번째. 마음에 드십니까?
응.
자, 세 번째. 마음에 들어요?
응.
알았어. 아, 힘들다, 힘들어. 자, 옷을 지금 한 보따리 사가지고 지금 예정에 없는 쇼핑을 하고 했는데 아빠, 근데 아빠 거지됐대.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여행 경비에서 지금 옷을 샀어요. 아빠 어디 갔어? 지금 아까부터 계속 안 보이거든요.
몰라. 장난감 사러 간 거 아니야, 아빠?
하여튼간 어딜 가나 큰애기가 말썽입니다. 전화. 어디에요?
저요?
네.
아이고, 옷 고르고 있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왔는데?
뭐라고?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다고요. 아니, 나 할 거 없잖아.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어딘데 어디서 먹고 있어?
여기 푸드코트 사람이 없어요, 지금.
어, 나 봤어.
예?
알아서 기다려. 거기 딱 기다려.
예, 예, 예.
와, 저기 있다. 와.
왜요?
당신.
제가 뭐 잘못했어요? 네.
아니. 근데 그래서 밥은 자기 거만 시켰어? 다 시켰어?
그 내 거만 시키지 당신들 뭐 먹을지 어떻게 알고.
몰라.
예.
야, 어떻게 할까, 아빠, 나린아.
아빠를 이거
어.
뭘 어떻게 해요?
저거 들라고 해요.
일단 호텔 가서 생각을 해봅시다.
예.
그래.
어? 와, 혼자 시켜가지고 혼자 먼저 시켜서 혼자 먼저 밥이 나왔네.
야,
와, 진짜
야, 딱
와,
맛있는 거다.
봐도
제육볶음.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죠?
거의 다섯 시간 달려오느라 중간에 핫도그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
응. 근데 배신자야.
응.
이거 먹고 나면 내 거 분명 부러울 거야. 내 거 진짜 맛있는 거 있어.
진짜 맛있는 거야.
예?
<laughs>
아니, 제 거 보고서 먹고 싶어서 비빔밥 시켰어요, 혹시?
아닌데요? 나 김치찌개 시켰는데요?
아, 김치찌개?
야, 우리 나린이는 함박 스테이크. 아, 다린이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야, 짜장면이야?
맛있는 음식이 뭐야? 엄청 맛있는 게 뭐야?
어.
장수요.
짜장면. 야, 근데 때깔이 맛있어 보이긴 한다.
먼저 이렇게.
오, 어떡해.
난 줄 거지 공짜로?
지금 공짜로 준대, 공짜로. 자, 우리 다린이 짜장면. 어, 저 진짜 맛있어 보이네. 야, 나 이 치즈 함박 스테이크 벌써 반이나 해치웠어. 우리 이거 찍는 동안. 와, 진짜 빨라. 저는 오늘 쌀 한 톨도 안 먹어서 찌개.
와, 맛있다. 나는 솔직히 경상도 쪽 음식이 잘 맞는 것 같아. 맛있어.
여러분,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 때문에 옷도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그래요.
진짜 맛있어, 진짜.
호텔 가서. 알았죠?
아빠 진짜 짜장면 안 준다.
뻔뻔한데?
누가 뻔뻔해. 감사합니다 하세요.
<laughs> 얼굴에 뻔뻔이라고 써있는데?
음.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씻고 지금 새 옷을 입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어, 이뻐 이뻐. 자, 이제 우리 응징을 하러 가야지. 밥 혼자 먹으신 분.
가자. 어딨어?
복도!
여기 있다.
복도!
안경 안 썼어.
안경 안 썼어?
아우, 피곤해요.
기다려라.
아빠 안 갔어.
안경 쓸 때까지. 잠깐, 안경 쓸 필요 없어.
왜요?
엎어.
모자이크. 아빠!
엎어!
아빠!
엎어! 눌러!
아빠! 아빠!
눌러! 다린이도 올라가, 눌러! 잘못을 인정해, 빨리!
인정해! 인정!
아, 인정!
인정하라!
인정!
오케이.
토린 여러분, 저희는 복수 완료했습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